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현재 일본이 갑자기 한국에 경고하며 몸부림치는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재 일본 언론 및 정부에서 갑작스럽게 한국에 다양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일본의 니혼게이자이는 한국의 반도체 소재 탈일본이 쉽지 않다는 주장을 느닷없이 했으며 아베 총리는 공식적인 자리에서 대한국 강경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물론 양국이 수출 규제 가운데 첨예한 갈등을 이어가는 상황입니다만 지금 갑자기 그러는 배경이 궁금해집니다. 우선 니혼게이자이는 여전히 일본의 장벽이 높다면서 한국이 첨단 부품 소재 국산화를 추진하고는 있지만 역사적으로 용두사미로 끝난 적이 많다고 지적합니다. 불매운동도 한번 제대로 성공한 적이 없었다고 지적한 일본 언론에서 이번엔 탈일본에 대해 저격한 것입니다. 실제 엘지 디스플레이 백 퍼센트 불화수소 국산화 완료에 대해 한국 언론이 대서특필했으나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백 퍼센트 국산화가 아니라 일본의 저순도 불화수소를 가져다가 가공해서 고순도로 바꾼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원재료는 일본제라며 사실상 한국의 국산화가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존의 엘지가 그러한 방식을 장기간 추진해와 어느 정도 사실일 수 있습니다만 이러한 것도 국내에서는 일본 수출 규제에 대비의 일환으로 추진해온 것이기 때문에 기업의 당연한 움직임입니다. 기업은 갑작스럽게 벌어진 수출 규제에 최대한 무리가 없도록 단계적 움직임으로 국산화를 해 나가야 하는 것이죠. 정작 신뢰 가운데 진행하던 무역을 강제징용이라는 정치 논리를 가져와 경제 보복으로 전환한 당사자는 일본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일본에서 소강 국면에 이와 같은 이야기를 전개하는 것은 불안감이 아니냐는 의견도 제기됩니다. 적당한 선에서 마무리가 될 줄 알았던 수출 규제는 한국의 불매운동 및 여행 자제운동으로 이어진 상황이고 산업 전 분야에서 정부가 대기업 중심으로 탈일본을 위한 다양한 시도를 지속적으로 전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전 분야는 아니지만 상당한 많은 분야에서 성과를 내었고 실제 많은 기업은 일본과는 주요 부품 거래 라인을 정리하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또한 일본의 일부 업체들은 공장을 한국으로 옮기는 방안까지 적극 검토하는 상황이 나온 겁니다. 게다가 정부가 소재 산업에 대해 대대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나온 것은 처음이기 때문에 용두사미인지는 모르는 일입니다. 이러다 보면 아무래도 일본의 주요 산업인 소재 산업에서 큰 이탈 및 손해가 생기는 것은 더욱 확실해집니다. 물론 일본 매체가 말하는 것과 같이 국내 대기업은 일본과 당장 손을 잡고 거래하는 편이 손쉬운 일일 수 있습니다만 이제 한국 입장에서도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서서히 일본의 그늘을 확실히 벗어나는 게 이득이라는 판단입니다. 언제 또 그러한 일을 자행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한편 안보 분야의 불안도 일본을 자극한 것 같습니다. 북한은 연일 일본에 강경 메시지를 보내며 일본 상공에 미사일을 통과시키겠다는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결국 지속적인 일본 경제의 타격과 더불어 지소미아 종료의 변곡점이 맞물리게 되면서 일본 매체를 통해 탈일본 무용론까지 끄집어내면서 다소 초조한 상황이 아니냐는 의견도 나오는 것입니다.
아베 총리도 여전히 한일 청구권을 얘기하며 입장이 전혀 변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양국은 관계 악화가 장기화로 치닫을 게 분명하므로 오히려 경제적으로 막심한 손해를 보는 일본이 아쉬운 것이죠. 한국은 점점 탈일본을 가속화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소재무역으로 막대한 흑자를 보던 일본의 큰 잘못이라며 다양한 계층에서 비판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양국의 갈등의 실마리는 좀처럼 풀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